안녕하세요. 3학년 1학기 도시설계 발표를 하는 19학번 황원입니다. 차례입니다. 사이트 현황조사 분석, 구역계, 컨셉, 도시이용계획, 결과물 순서로 발표하겠습니다. 사이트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 신용동, 신동, 부송동, 어양동 일부이고 면적은 약 2.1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인문환경 분석도입니다. 대상지 남쪽으로는 공원, 학교, 공공시설 등 여러 인문환경이 갖춰져 있으나 대상지 내부에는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원광대와 가까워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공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 분석도입니다. 대상지 내부의 탑천이 가장 큰 특징으로 보이고 대부분 논과 밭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익산 전체 분석입니다. 도로체계 현황도를 보시다시피 대상지 현황사진입니다. 대부분 논으로 이루어져 있고 탑천과 가영천 등 약간의 천이 흐릅니다. 그리고 대상지 내부에 송전탑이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상지 분석입니다. 대상지 내부와 북쪽으로는 인문환경 부족, 대상지 주변부에 농가밭으로 이루어짐, 대상지 내부에 수로가 있어 익산에 거의 없는 수변공간 창출 가능, 원광대 생활권, 영등동 생활권 등 익산 주요 생활권과 가까이 있고 등고차가 거의 없는 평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역계 설정입니다. 저는 화면에 보이는 대로 대상지의 남쪽 부분을 지정하였고 면적은 약 45만 제곱미터입니다. 선정 이유는 주변의 원광대, 영등동 등 연계하여 공간의 의미를 찾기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해서 지정하였습니다. 컨셉 다이어그램입니다. 원광대와 주변 농지를 연계한 농업연구 교육단지를 조성하고 청년 임대주택 조성, 원대 식물원과 익산시민공원을 활용한 녹지축 형성, 주변 수변공간을 활용한 수변축 형성이 두 번째 컨셉입니다. 세 번째는 대학로 주변의 새로운 상업축 형성을 통해 새로운 대학로를 생성하고 새로 조성한 주거공간과 연계한 상업축 또한 생성할 예정입니다. 당위성입니다. 첫 번째는 식량개발 연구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서 반드시 식량개발 연구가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 곡물 상황을 나타낸 그림과 사진들입니다. 이를 통해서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식량의 현 주소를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농촌의 인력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농촌 인구의 대부분이 노인이고 청년 인구의 유입이 반드시 필요하며 그를 위해서 청년 농부를 양성하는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례입니다. 두 농업기술원을 통해서 토지 이용 계획을 짰고 수변 공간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을 구성하기 위해 참고하였습니다.
다음은 구상도입니다. 교통구상도는 주 골격도로를 통해서 이 공간을 순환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고민하였습니다. 토지 이용 구상에서는 농경지가 많은데 이 농경지가 연구시설과 연계하는 것을 생각하였고, 또 주거, 상업과는 약간 격리하기에 완충의 역할을 하는 공원과 녹지를 사이에 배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원 녹지 구상도인데 앞에서 토지 이용 구상도에서 말한 내용을 수행하기 위해 공원 녹지를 충분히 배치하였습니다. 지표 산정입니다. 보시다시피 공원 녹지 비율이 65%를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와 계획표입니다. 마스터 플랜입니다. 3D 작업으로 나타낸 조감도입니다.